할렐루야, 빛난 인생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가 이거를 하기 위한 거였어요. 제가 뭐 이거를 하려고 <clears throat> 우리 준비한 것도 아니고 뭐 한 것도 아니지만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를 한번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가르쳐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된 동기예요. 근데 그동안에 이제 제가 아직 좀 역량이 부족한 것 같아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이제 사인이 주실 때까지 기다렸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좀 사인이 온 것 같아서 시작하려고 해요. 저는 이제 마음이 되게 급했죠. 아무리 급해도 우리가 이제 뭐 사역이라든지 이런 것도 급해도 우리가 복음 전도하고 이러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거 차차 얘기하기도 하고, 제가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은 이제 제목을 이제 기도 학교를 해보려고 해요. 요새 뭐 기도 학교 많이 있죠, 그죠? 이 기도에 대한 것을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기도 뭐 이런 훈련도 받기도 하고 기도에 대한 책도 좀 읽어보기도 하고 기도에 대해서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잘 몰라요. 잘 모르고 기도를 해도 참 잘 안 이루어지기도 하고 기도에 힘이 없죠. 기도에 힘이 없고 이제 왜 이런지, 그리고 기도가 잘 안 되죠. 기도하는 게 너무 힘들죠. 힘들고 또 가장 쉬우면서도 또 힘든 거예요. 기도의 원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기도하면 좋다는 걸 알고 있지만 우리가 운동하는 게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운동이 잘 안 되듯이 기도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기억으로도 기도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시는 분이 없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이제 10년 넘게 이제 기도한 걸 터득해서 이제 기도가 뭔가라는 것을 제 스스로가 이제 좀 터득한 것 같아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걸 좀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절했는데, 왜냐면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기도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너무나 동에서 서가 뭔가 좀 다르기 때문에 아, 이런 문제가 생겼구나. 한국교회가 요새 좀 타락하는 이유도 여기 이런 이유가 있고, 그렇다는 것을 이제 제 스스로가 이제 기도하면서 깨달았기 때문에, 예, 뭐 제 주관적인 생각일지 모르지만은 뭐 여러분들이 제 말이 맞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한번 해보시고 또 아니다 싶으면 안 하시면 그만이고, 그래서 한번 제 생각을 이제 제가 뭐 생각 정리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기도 학교 하면은 너무 이제 좀 다른 일반적인 기도하고 차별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성령 기도학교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려고 해요. 성령 기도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기도 거창하게 뭔 학교야 학교. 예? 그러나 이제 성령 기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1번 뭐 이것저것 이제 쭉 하다 보니까 성령 기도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하려다가 그냥 뭐 거창하게 그냥 한번 학교라는 이런 어떤 좀 명칭을 써봤어요. 너무 좀 거창한가요? 여기다 뭐 마땅한 걸 붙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성령, 왜냐면 좀 이게 좀 지금 앞에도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 기도에 대해서. 이제 그러나 이제 이 기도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신 분들이 되게 많고 저부터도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원리를 알면은 기도를 하기가 해야겠다 일단은 동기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의 원리라든지 기도에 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한번 전해보려고 해요. 특히 성령 기도라는 것이 또 왜 성령이 붙냐. 그러니까 다른 어떤 육적인 기도하고 좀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기도를 하면은 성령을 받을 수 있고 성령이 임하면 기도할 수 있고 이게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적인 얘기인데 이 기도를 통해서 또 성령을 받고 성령이 더 충만하게 되는 것을 하기 위해 때문에 특히 성령, 요즘엔 또 영적이란 말도 있잖아요. 영성기도, 영성기도 이렇게 영성이란 말은 또 요새는 불교 이런 것도 뭐 영성이고 뭐 무속도 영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영이라는 것도 악한 영도 있기 때문에 성령 기도 학교라는 이제 명칭을 붙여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잘게 쪼갠다 그럴까요? 좀 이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한번 이렇게 좀 어느 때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커리큘럼을 짜보려고 하기도 하고 책도 써보려고 하긴 했는데 그러려면 더 안 되더라고요. 그냥 성령께서 주시는 대로 이렇게 하면은 나도 모르는 어떤 영감이 떠오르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님만 믿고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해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저도 책도 그런 식으로 썼기도 했고 그래야 이제 뭐 좀 더 저도 자유롭게 이제 뭐 준비하고 어쩌고 하면은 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그때그때 부어주시는 성령에 기도하고 이제 이렇게 말씀에 제 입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제 쭉 얘기, 이제 이 기도에 대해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 이제 성령 기도 학교라는 거는 이제 학교라는 명칭을 붙여갖고 좀 거창한 것 같은데 마땅한 학원도 아니고 <laughs> 성령기도 뭐 어떤 세미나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냥 어쨌든 이 어떤 이 성령 기도 학교라는 이제, 예, 이제 개강을 하는 거예요 오늘.
개강이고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루에 하나씩 올릴 수도 있고 며칠에 한 번씩 올릴 수도 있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릴 수도 있고 한 달에 한 번 올릴 수도 있고 몇 달에 한 번 올릴 수 있고 그냥 그때그때 다 뭐 다른데 어쨌든 이게 진짜 너무너무 중요하고 빨리 시작하는 게 여러분들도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갖고 사실은 이제 뭐 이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서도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앞에는 그냥 하나님의 사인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그냥 이것저것 주저리저리 이제 얘기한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사실은 이제 이걸 하려고 그동안에 이제 한 거예요. 앞에도 뭐 주저리저리 얘기한 게 있는데 제가 이제 뭐 제목 같은 거 보면은 되게 이제 다른 유튜브들은 제목을 좀 되게 제목이 낚시죠, 낚시. 예? 그래서 사람들이 혹하게 이렇게 하고 또 뭐 이렇게 뭐 해시태그인가요? 이런 걸 붙여서 이제 찾아 들어오게끔 해야 하는데 저는 그런 걸 안 했어요. 그리고 일부러 되게 난해하게 제목도 붙이고 사람들이 이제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기 쉽지 않게 약간 그렇게 붙인 이유가 이제 좀 사실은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이 아직 준비도 안 됐고 좀 부끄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복음 전하려고 하는 건데 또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게 기존에 있는 이제 뭐 교회라든지 이런 데에 종교적인 것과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화된 기존에 있는 보수화된 이것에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들어와서 들을 경우는 무슨 내용인지 이해를 못해요. 앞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으면 좋겠죠. 좋게 들어오고 이걸 통해서 뭐 크게 뭐 유명해진 거 이런 것을 싫어할 리는 없죠. 그러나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고 듣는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받아들이고 이걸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은 굉장히 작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이것을 들을 귀가 있는 자만 들을 수가 있다고 제가 말씀하셨죠. 저도 그랬기 때문에 제가 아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이런 뭐 거를 많이 들었고 옆에서 제 뭐 남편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해도 그때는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못 알아듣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이렇게 흘리고, 근데 이제 나중에 이렇게 성령께서 이렇게 밝혀주시니까 아, 그때 그런 내용이 그런 내용이구나 뒤늦게 깨달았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이곳으로 인도하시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반드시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이 여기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인도하실 거라는 것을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주 왜 우리 산 맛집 같은 거 저 산골 자기에 있어도 맛있다면 다 찾아가잖아요. 그랬듯이 우리가 여기서 제가 여기서 빛은 이렇게 저기 막 그 저쪽 산꼭대기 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받치고 있으면 또 날파리들이 막 쫓아가잖아요. 거기를 향해서 불나방들이. 그런 것처럼 내가 여기서 밝게 빛을 비추고 있으면은 또 성령께서 다 연결시키는, 성령은 연결시키는 영이거든요. 그래서 연결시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그냥 묵묵히 그냥 내가 받은 사명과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영감들을 이렇게 할 뿐이지 이걸 통해서 뭘 하겠다는 계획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옛날부터 제가 이제 한 기도 시작한 지 4, 5년 더 기도 학교를 언젠간 해야겠다. 저 유튜브 이렇게 할 줄 몰랐죠. 그냥 어디 무슨 오프라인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언젠간 내가 해보니까 이거 너무 필요하고, 사람들이 아는 기도와 내가 깨닫고 이런 것들이 너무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너무 필요한데, 물론 이제 제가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하고 있으면 저는 안 하죠. 당연히 그분들이 하시는데 제가 왜 하겠어요. 많은 분들이 안 하기 때문에 안 하면 제가 또 사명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이렇게 하는 영성, 성령 기도학교를 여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그냥 그래서 계속 이제 뭐 그때 한 기도 시작한 지 지금 12년인가 기도 시작한 지 됐는데 3년 정도부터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계속 이제 그걸 위해서 기도해왔고 주님께서 내가 아직 때가 차는 게 아니라 내가 영적인 어떤 그런 어떤 것들이 쌓여야 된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기도만 했어요. 그래서 그 기도하는 동안에는 일도 하나님 막으시고 제가 스스로 내려놓기도 했고, 오직 이제 이것만을 위해서 이제 좀 이게 달려온 면이 있어요. 뭐 준비한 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마음속에서 아, 이거를 해야겠다. 왜냐하면 너무 중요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좀 영적인 병으로 많이 죽어가고 있고, 또 힘들어하고 있고, 또 이게 사단이 영을 장악해서 이제 공격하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 무방비 상태인 거예요, 사람들이. 아, 이걸 빨리 해야지 되는데, 해야 된다는, 이제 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게 아니죠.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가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못한 거예요. 문제는 저 자신에게 있는 거, 기도를, 만약에, 아, 진짜 이거를 시작하려면 사실은 한 40년 기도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이제 저는 이제 두려운 거죠. 또 이게 하게 되면은 또 제가 아직 명성이 막 차지도 않았는데 이걸 하는 것도 좀 그런 것 같고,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유튜브라는 걸 알게 됐고, 유튜브를 통해서 뭐 책으로 쓸까 어쩌고 생각해. 책으로 써도 되지만, 아, 책도 쓰던 게 있었어요. 좀 이 관련된 거 잘 이렇게 근데 잘 안 나가더라고요. 그때는. 이유가 책으로 쓰면은 좋겠죠. 저는 이제 뭐 글 쓰는 것이 더 이렇게 익숙하니까 다른 거는 이제 뭐 책으로 얼마든지 쓸 수가 있는데 제가 다른 책들도 많이 썼고, 그러나 이제 이 기도만큼은 이제 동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 생각한 게 뭐냐면은, 그 남녀노소 누구나 다 기도해야 되죠. 근데 이게 책이라는 것이 특히 기독교 관련된 책이 거의 목사님들이나 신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밖에 안 봐요. 뭐 좀 약간 좀 신앙심이 깊고 이렇게 좀 약간 적극적인 어떤 그런 사람들 말고는 잘 안 보기 때문에 뭐 그런 사람들만 기도해야 되나요? 그런 사람들이 물론 이제 그런 것을 받고 기도를 가르치면 좋겠지만은 사실은 기도라는 것은 이제 그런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보다는 이 사실은 성령 영성 기도는 일반 평신도가 더 훨씬 빨리 이렇게 뭐랄까 좀 흡수가 된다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목회를 자꾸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영성이 빨리 늘어나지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그 욕망이 이제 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런 기도를 하기를 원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전달이 안 될 것 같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전달할 수 있는 것은 요즘 유튜브라든지 이렇게 누구나 이렇게 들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로 제가 말은 잘 못하는데 되게 약간 버벅대기도 하고 편집도 못하고 그러지만은 유튜브로 하는 게 제일 이렇게 전달이 이렇게 되기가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사실은 말도 잘 못하고 잘 말을 잘 못해갖고 기도 이제 글을 썼던 건데, 그러나 이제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 주시고 그냥 여러분들 생각에 아, 이게 맞다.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께서 제가 하는 말이 좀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한번 해보세요. 믿져야 본전이니까 뭐 제가 뭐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뭐도 아닌 거고, 제가 경험한 것들, 제가 깨달은 것들을 여러분들 나누고 이 영적인 원리를, 이 기도의 원리를 여러분한테 가르쳐 주시는 이유, 기도는 뭐 사실 앞에도 얘기 좀 간단해요. 하면 되는 거예요. 운동하는 거 뭐 간단하잖아요. 그러나 이것을 기도의 원리를 알고 나면은 좀 더 기도가 간절해지고, 아, 내가 이거 꼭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뭐 이렇게 업데이트 계속 할 거예요. 똑같은 내용을 반복할 수도 있고 그냥 그때그때 주시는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할 거고, 또 이렇게 기도 만약에 어떤 기도에서 1부터 뭐 30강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또 이제 1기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또 다시 1에서 시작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계속 뭐 100강이고 200강이고 그냥 주님께서 주시는 대로 할 거예요. 그냥 하든지 또 중간에서 많이 됐다 싶으면 끝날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도 되기도 하고, 근데 어떤 거를 보든지 아마 똑같은 내용일 수도 있어요. 조금 이렇게 살이 붙여가는 것 뿐이지, 예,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뭐 하면 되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도와 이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기도가 좀 본질적으로 달라서 제가 시작한 거예요. 아마 물론 이제 다른 분들도 간혹은 계시긴 하는 것 같은데, 예, 이제 이 대부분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좀 되게 좀 뭐랄까 이제 설교 중심으로 많이 하시죠. 그래서 성경 말씀이라든지 어떤 원리 이렇게 하시지만은 이제 제가 하는 건 기도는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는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를 들어 나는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혹은 운동을 하고 싶어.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거기에 무슨 원리나 이런 게 없어요. 굶으면 되고 운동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나 좀 동기가 필요하잖아요. 동기가, 아, 기도, 이렇게 다이어트는 이런 식으로 해서 꼭 해야 되고 그러면은 어디에 안 좋고 이러면은 좀 더 내가 더 동기가 생기고 구체적으로 다이어트의 방법 뭐 이렇게 좀 하게 되면은 좀 도움이 되잖아요. 내가 이렇게 또 운동도 마찬가지로 트레이너가 옆에 있거나 또 혹은 어떤 동기가 있어서 내가, 아, 건강이 운동 안 했더니 이렇게 몸이 안 좋아졌네, 이렇게 좋아졌네, 이렇게 좀 약간 그 원리를 알게 되면은 좀 더 이렇게 좀 운동을 하는데 도움이 됐듯이 이 기도도 그런 차원에서 하는 거고, 또 제가 이 성령 기도가 제일 중요하다는 기 때문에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데 교회에서 안 가르쳐주고 안 하더라. 좀 그런 거죠. 제가 이제 옛날에 사무실이 그때 제가 일하던 사무실 여의도에 있었는데 거기서 옆에서 이제 오피스텔에서 있었고, 근데 그 옆에 이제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큰 교회인데 우리나라 제일 크다는 교회인데, 거기 이제 아침에, 아, 거기 가서 새벽 기도를 하든지 해서 이제 기도를 좀 해야겠다. 응? 그래서 가면은 이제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있을 줄 알았어요. 새벽 기도를 못 나가죠. 왜냐면 시간이 이렇게 안 되니까. 잠시 짬을 내서 기도를 좀 해야겠다. 갔는데 다 문 닫아놓고 기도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한국 교회가 지금 다 마찬가지 이런 식이죠. 이제 기도할 장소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를 안 하는가에 대해서 정말 교회 가면은 큰 교회이기 때문에 되게 유명한 교회, 거기 기도로서 되게 뜨겁다는 그 유명하기 때문에 본당 이런 데 가면 막 기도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다 굳건히 잠겨 있고 기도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이제 더 그때 아마 이제 기도 학교를 해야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성경을 이렇게 좀 보면은 많이 읽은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쭉 보면은 핵심을 보면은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성령이에요, 성령. 근데 이 성령이 되게 중요하다는 건 알지만 이 성령을 어떻게 받는지도 모르고 그런 걸 가리키는 교회라 할지라도 되게 결국은 이제 왜곡이 되더라고요. 결국은 성령 사역하는 교회를 가면은 또 그 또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또 성령을 받게 되면은 은사자라는 게 생기죠. 이제 목회자가 있고 이런 은사자 목회자 간에 이제 싸움이 이제 보이지 않는 싸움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성도들이 은사자한테 이렇게 또 이렇게 붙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단절되고 또 이런 사람이 나가고, 그러니까 이 교회가 부흥이 또 힘들게 되고, 그래서 목회자들이 이 결국은 성령 사역을 했다가 좀 결국은 기존에 있는 그 목회자 중심의 이런 어떤 교회로 되는 것을 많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막 이렇게 성령 사역하는 이제 목회자들이 굉장히 성도들을 이렇게 더 이제 강압적으로 좀 약간 착취를 한다랄까요? 이런 것들도 많이 보고 있고, 오히려 이제 뭐 성령을 강조하는 않는 교회는 말씀 중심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없는데, 이 성령을 이렇게 성령이라는 명분으로 이렇게 착취를 한다든지 또 사람들을 영혼을 장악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혼란이 왔었죠. 혼란이 오고, 과연 어떤 것들이 맞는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뭐 목회자도 아니고, 물론 목회자 사모였지만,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콜링이 좀 이제 나름대로 있어갖고 신학을 좀 하려고 했었어요. 신학을 하려고 했었는데 하나님이 신학을 하지 말라는 이제 말씀을 주셔갖고 이제 가서 기도만 한 거예요. 사실은 기도만 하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메시지를 전해 주셨어요. 기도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기도 학교에 대한 이제 그런 어떤 비전이 좀 생겨갖고 이걸 하게 됐는데, 아니, 그래서 그냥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로 복음을 전하. 제 사명은 뭐 이런 어떤 목회를 하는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게 제가 전해야 될 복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 이제 성령 기도학교를 개강하는 거예요. 제 취지는 이렇고 좀 중구난방이겠지만 <laughs> 그냥 들을만 하시면 계속 들어주시고 아니면은 뭐 다음부터 안 들어오셔도 되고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드립니다.